제가 생각하기에 이쁜 디자인은 아니에요. 잘토는 리델이나 조세핀에 비해서 모아놨을 때 간지가 좀 떨어져요. 얘는 정말 세척은 5점 만점에 1점도 줄 수가 없어요. 너무 비싸요. 예쁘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지만 와알못이라는 소리를 <laughs> 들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인 여신입니다. 제가 감기가 아직 낫지 않아서 목소리가 여러분들 들으시기에 조금 불편하실 수 있는데 이번 주까지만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빨리 낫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와인잔 리뷰로 찾아왔어요. 많은 분들이 와인잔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일단 오늘 저는 이제 좋은 잔을 좀 사볼까 하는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한 하이엔드 잔들부터 나는 가격대가 있는 잔을 일단 하나를 사보고 싶어 하는 분들이 관심 있으실 유니버셜 잔, 그리고 이제 막 와인을 드시기 시작하는 분들이 관심 있으실 가성비 잔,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흔히 말하는 좋은 잔, 비싼 잔, 하이엔드 잔 먼저 보여드릴게요. 제가 잔을 다 깔아놨습니다. 사실 저는 보틀 샵을 한다거나 뭐 바를 한다거나 이런 사람이 아니다 보니 모든 브랜드의 잔을 다 가지고 있진 않아요. 물론 여기 없는 잔 중에 제가 레스토랑이나 바에서 경험을 해본 잔들도 있지만 저는 한두 번의 경험을 가지고 잔을 리뷰하는 건 오류가 좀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평소에 집에 두고 쓰는 잔들만 가지고 와봤습니다. 브랜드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리델의 블랙타이 잔이에요. 사실 많은 분들이 약간 꿈의 잔 같은 걸 거예요. 왜냐면 너무 예쁘죠. 그런데 너무 <laughs> 비싸요. 그냥 일반적인 권장 소비자가가 20만 원대 그쯤으로 형성돼 있는 걸로 아는데, 그러니까 잔 하나에 투자하기에는 굉장히 비싼 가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멋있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수트를 쫙 빼입은 멋진 남성 같은 느낌이 있어요. 디자인에 점수를 준다 한다면 저는 얘는 만점을 주고 싶어요. 취향의 차이가 있을지언정 누가 봐도 멋있는 잔, 확실하다고 봅니다. 이 블랙타이 시리즈가 뭐 다른 것도 살짝 보여드리면 보르도 잔도 있고 샴페인 잔도 있어요. 이 블랙타이 잔은 또 모아놓으면 되게 또 멋있어요. 가격대에 대한 부담만 아니면 사실 누구라도 좀 사고 싶은 잔이긴 하죠. 이 리델 블랙타이의 가장 큰 특징은 사실 사이즈라고 봅니다. <laughs> 정말 어마무시하게 크죠. 거의 제 얼굴만 하지 않나요?
얼굴보다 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약간 농담처럼 얘는 decanter로 써도 된다라고 말을 할 만한 사이즈를 자랑을 합니다. 당연히 장점은 시간이 지나면서 정말 decanter 같이 와인을 풀어주는 역할도 할 것이고, 산소와 접촉하는 면이 넓기 때문에 이제 산화 과정에 대한 것들도 조금 잘 보여줄 수 있고, 사이즈가 큰 거에 대한 단점은 사실 저같이 약간 작은 여성분한테는 굉장히 들기 각도가 약간 불편한 느낌이 들 수 있고, 와인이 얘가 좀 낮게 깔리잖아요. 잔이 크다 보니까 립에 댔을 때 느낌은 당연히 리델답게 좋지만 이렇게 마실 때 꺾는 각도가 약간 목이 과하게 꺾이는 느낌이 있긴 있어요. 리델은 1973년 품종에 따른 잔을 내기 시작했을 만큼 잔의 종류를 다양하게 가지고 있는 회사예요. 이미 가지고 있는 잔의 종류도 많은데 계속 신제품도 내고 있거든요. 리델의 블랙타이를 선택하시는 분들은 디자인, 심미성이 제일 클 거라고 보고요. 본인 집의 인테리어가 굉장히 모던하다, 이런 분들한테는 추천드려요. 제가 와인을 다 따라놨어요. 오늘 따른 잔은 알베르 비쇼의 뽀마르를 따라놨는데, 이유는 이 하이엔드 잔들은 대부분 부르고뉴 피노를 타겟팅해서 만들기 때문에 제가 안티 불곤 쪽이지만 <laughs> 오늘만큼은 부르고뉴를 따라놨고요. 1차로 따르자마자 swirling을 하기 전에 향을 제가 맡아놨어요. 그래서 좀 기록을 해놨는데, 리델은 첫 향, 그러니까 1차 향 베리류의 향을 되게 잘 살려주는 반면 사실 조금 늦게 열리는 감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열리기 너무 좋은 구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조금 흘렀기 때문에 지금 제가 약간 향과 맛을 보면서 아까 말씀드린 그 각도에 대한 부분도 보여드릴게요. 제가 감기 때문에 아직 후각이 완벽한 상태는 아니지만 리델의 그 기술력의 집약체다운 잔답게 발향이 굉장히 좋다고 보여지고요. 1, 2차 향이 이제 다 조화롭게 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말씀드렸다시피 이 림이 립에 닿는 그 느낌 굉장히 좋고요. 이 각도적 불편함은 이 사이즈 잔에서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잔 자체도 이 중에 제일 무겁습니다. 그러니까 이 디자인의 아름다움이 가지고 있는 장점과 단점이 좀 명확하게 있는 것 같아요. 잔이 커서 좋은 것 중에 하나는 얘는 이 잔들 중에서는 그래도 세척이 좀 <laughs> 용이하다? 그런 장점이 있고, 제일 좋은 부분은 역시 심미성, 발향, 립에 닿았을 때 느낌 다 좋아요. 단지 가격 약간 고려해 보실 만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리델 블랙타이를 추천한 분들은 굉장히 모던한 디자인을 추구하시는 분들, 그리고 집에서 혼자 혼술을 좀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홈파티용으로는 비추해요. 누구 한 명이 실수해서 깨면 그분과 사이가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laughs> 혼자 드실 때 추천드려요. 두 번째는 요새 저의 편애를 듬뿍 받고 있는 조세핀입니다. 조세핀의 강점은 뭐니 뭐니 해도 디자인이에요. 일단 디자인이 너무 예쁘죠. 보고 있으면 기분이 절로 좋아지는 디자인입니다. 그래도 잘토가 만들었잖아요. 저는 발향 굉장히 좋다고 느꼈고요. 아까 말씀드린 1차 향의 느낌을 말씀드리자면 얘도 1차에는 그 베리류의 향이 충분히 보여줬고, 지금 맡아보면 리델보다는 확실히 조금 빨리 풀리는 느낌이 있어요. 그 향의 강도 있잖아요. 강도도 얘는 되게 좋아요. 향의 강도도 제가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향의 강도 당연히 <laughs> 리델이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얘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지금 오늘 보르도를 따랐지만 다른 종류의 와인을 드실 때도 비교적으로 향의 아로마를 잘 나타내줄 수 있는, 노즈를 살려줄 수 있는 잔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향을 맡으면서 맛을 볼게요.
확실히 마시는 각도가 얘보다 좀 편안하죠. <laughs> 그런 장점이 있고, 그런데 얘 볼 사이즈 커요. 얘도 제 얼굴이랑 비교해보시면 볼 사이즈가 작은 잔이 아니거든요. 조세핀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라인이 복잡하지가 않아요. 리델은 잔의 종류가 엄청 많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고르시기가 더 힘드실 수 있어요. 선택장애가 올 수 있거든요. 근데 조세핀은 딱 4가지로 나와요. 레드, 화이트, 유니버셜, 샴페인. 딱 4개밖에 안 나옵니다. 오히려 선택장애가 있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고, 얘가 디자인이 강점이다 보니까 4개를 모아놨을 때도 되게 이뻐요. 조세핀 잔은 어떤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냐면, 나는 하나의 시리즈로 꼭 모아놔야 된다, 나는 약간 편집증 같은 게 있으신 분들, 나는 하나의 잔으로 여러 가지 잔을 활용하길 원한다, 이런 분들한테 좀 추천드리고, 예쁜 거 중요하신 분들, 이런 분께 추천드립니다. 조세핀의 거의 유일한 단점은 세척이에요. 왜냐면 얘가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렇다 보니 사실 얘 브러쉬를 팔아요. 전용 브러쉬 무려. <laughs> 근데 전용 브러쉬를 구매하실 필요는 전혀 없고요. 미용붓이나 그 메이크업 브러쉬 같은 걸로 닦이긴 닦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한번 이렇게 닦아줘야 한다. 이게 저는 거의 유일한 단점으로 꼽고요. 무게 아주 가볍습니다. 그리고 swirling 되게 잘 되고 swirling 편하고 잡을 때 그립감 좋고, 그래서 요새 제가 애용하고 있는 잔입니다. 요즘 부르고뉴 매니아들한테 아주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는 잔이죠. 바로 잘토입니다. 잘토가 레드가 제가 가지고 왔는데 버건디랑 보르도가 나뉘어서 나와요. 하지만 말씀드렸듯 부르고뉴 매니아들의 전폭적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요 버건디 잔을 사서 쓰시죠. 잘토의 장점은 발향이라고 모두들 알고 계실 거예요. 향을 굉장히 잘 살려주는 잔으로 유명하고, 잘토의 디자인이 굉장히 특이하게 예쁘진 않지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레스토랑에서는 잘토를 되게 선호하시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왜냐면 음식의 플레이팅을 방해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보면 레스토랑에서 사랑을 많이 받는 것 같고, 잘토는 조세핀이랑 사실 조금 비슷한 느낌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조세핀보다는 무게감이 확실히 좀 무거워요. 저는 약간 팔힘이 없는 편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조세핀이 조금 더 들기 편하다는 느낌은 있어요. 아까 잘토의 1차향을 제가 기록해 놓은 건 <laughs> 생각보다 발향이 그렇게 강하지 않다. 생각보다 좀 약하게 나서 좀 놀라긴 했는데 잘토는 밸런스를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1차 향, 2차 향이 뭐 하나 튀지 않게 되게 조화롭게 들어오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얘 마시니까 좀 맛있네. <laughs> 맛있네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있네요.
리델이랑 같은 와인이라고 믿을 수 없을 만큼 풀림의 정도가 조금 달라요. 얘보다 얘네 둘이 확실히 잘 풀려서 지금 마시기에는 얘네 둘이 더 맛있다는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잘토의 이 잔에 심미성에 5점 만점 5점을 주진 않거든요. 그라비티스 오메가에는 5점 만점 5점을 줍니다. 당연히 그 형태적으로 오는 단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쓰진 않는데, 아무튼 잘토에서는 디자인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한테는 그 라인을 추천드리고, 잘토에 저는 약간 아쉬운 점은 잘토는 리델이나 조세핀에 비해서 모아놨을 때 간지가 좀 떨어져요. 너무 심플하다 보니까 레스토랑에 있는 기본 잔 같은 느낌? 인스타 감성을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이다 하면은 잘토보다는 조세핀을 추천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잘토도 약간 세척에 있어서 물론 조세핀보단 편하지만 만점은 줄 수 없는 게 얘는 좀 얇아가지고 세척이 조심스럽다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뭐 전용 브러쉬나 뭐 그런 건 필요 없으니까 그래도 세척을 조금 신경 쓰셔서 하면 된다. 잘토 어떤 분에게 추천하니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불꽃 마니아. 끝. 저는 이 잔을 사실 제가 관심 있어서 산 게 아니라 요즘 많은 분들이 너무 이 잔 칭찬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근데 객관적으로 제가 생각하기에 이쁜 디자인은 아니에요. 뭐랄까 비례가 좀 안 맞아요. 그래서 얘는 좀 가분수라고 부르는 분들도 있고, 이 시도니오스의 역사를 좀 찾아보니까 보르도 양조 대학과 프랑스 와인 전문가 100명이 모여서 이 프랑스 와인의 향을 잘 맞춰주기 위한 쉐입를 개발한 거래요. 그러니까 오로지 프랑스를 위한 잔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잔이 그래서 발향이 좋아요. 제가 아까 맡아봤을 때 잘토보다도 향이 강하게 났고요. 그래서 이 잔에다가 뭐 메르소 같은 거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화이트 와인 중에서도 향을 좀 살려줬으면 하는 분들 한번 이 잔에다가 화이트 드셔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시도니오스의 가장 큰 단점은 세척 용이성입니다. 얘는 정말 세척은 5점 만점에 1점도 줄 수가 없어요. 저 손이 큰 편이 아니거든요. 제 손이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웬만한 여성분, 남성분 손이 다 안 들어갑니다. 손을 넣지 않고 잔을 씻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씻을지 <laughs> 상상이 되시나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구매를 망설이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안타까운데 백인의 전문가들이 만든 쉐입이라고 하니까. 그래서 시도니오스는 어떤 분에게 추천하느냐, 프랑스 와인을 좋아하는데 나는 잔을 식기세척기로 세척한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얘 swirling 되게 잘 되네요. 이게 이 가분수의 약간 장점인 것 같아요. 무게 가볍고 밸런스 좋네요. 향 당연히 좋고 세척 용이성 빼고는 딱히 흠잡을 데가 없는 잔 같습니다. 사실 얘는 이 라인에 넣을까 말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한 잔인데 가격대가 여기기 때문에 일단 <laughs> 넣습니다.
예쁘죠? 이게 디자인이 그냥 봐도 예쁘거든요. 근데 얘는 항공샷을 찍으면 엄청 예쁘고 아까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밑에서 봐도 예뻐요. 그러니까 각도의 변화에 따른 아름다움을 가장 잘 살려주는 잔은 지허입니다. 제가 지허를 주로 어디서 접했냐를 생각해 봤거든요. 굉장히 무드가 좋고 가격이 비싼 레스토랑, 바닥에 조명 깔아놓으신 그 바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데서 약간 이걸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지허는 예쁩니다. 끝. 정말 그 정도 <laughs> 수준이에요. 발향이 안 좋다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 저뿐만이 아니라 너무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부분이라 제가 무슨 특정 브랜드를 칭찬하거나 공격하고자 만든 컨텐츠가 아니잖아요. 나는 어떻게 보면 오히려 되게 발향이 중요하지 않은, 나는 와인을 눈으로 마시는 거 되게 중요해 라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 그냥 이렇게 맡았을 때 향이 정말 되게 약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swirling 해주고 나니까 조금 살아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잔을 염두에 두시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swirling을 조금 신경 써서 해주시고 그리고 breathing도 조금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뭐 이 정도로 말씀드릴게요. 마지막은 소피앤왈드입니다. 이 잔들 중에 유일하게 얘가 지금 보르도 잔이에요. 왜냐면 제가 소피앤왈드의 버건디 잔을 사지 않았어요. 소피앤왈드는 장점이 뭐냐면 디자인이 뭔가 모난 데 없이 딱 깔끔하게 나와 있죠. 그래서 잘토와 비슷한 의미로 레스토랑에서 되게 사랑을 많이 받는 잔이고, 얘는 가격대도 되게 적당하고 쉽게 얘기하면 흠잡을 데가 딱히 없어요. 뭐 하나 되게 뛰어난 건 없지만 뭐 하나 부족함도 없는 그런 잔입니다. 나는 막 잔이 이렇게 멋부리는 거 싫다, 그냥 깔끔하게 기능만 하면서 나의 식탁의 플레이팅을 방해하거나 나의 디자인을 방해하는 게 싫다, 이런 깔끔한 게 좋다라는 분한테는 소피앤왈드를 추천드립니다. 이게 약간 비교해서 설명드리기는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왜냐하면 버건디 잔과 보르도 잔을 비교하는 거기 때문에 또 얘는 발향도 뭐 1, 2차 향의 밸런스도 그리고 진행되어가는 과정도 정말 딱 중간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뭐 되게 뛰어난 건 없지만 부족함도 없다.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지나갈게요. 리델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얘는 정상가로 사면 하나에 20만 원까지 간 걸로 알아요. 원래 뭐 19만 원, 18만 원이었다가 잔 가격이 올해 전반적으로 다 올랐거든요. 이 중에 압도적으로 비싼 잔. 조세핀은 단점은 두 개 세트로만 팔아요. 하나씩 구매가 안 되는데 우리나라에 조세핀이 정식 수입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시려고 하면 하나의 사이트밖에 없을 거예요. 위클리 와인에서 사시면 두 개에 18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개당 가격이 9만 원 정도. 잘토 큰 차이 없죠. 비슷한 수준입니다. 단지 잘토는 한 번씩도 팔아요. 지허 가격이 이기면 이기지 지지 않는 가격, 얘도 한 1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고요. 시도니오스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가격대가 거의 비슷해요. 그러니까 요 8만 원에서 10만 원대 가격대고 얘는 압도적으로 높고 얘는 이거보다 조금 저렴할 거예요. 가격대는 다 비슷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취향입니다. 이거와 완전 다른 레인지에 있는 저렴한 잔은 제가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제가 유니버설 잔은 딱 두 개밖에 없더라고요. 이 잘토랑 조세핀 두 개밖에 없었는데 제가 리델에 문의를 드렸어요. 리델은 유니버설 잔이 나오진 않거든요. 근데 직원분한테 리델에서 그래도 범용으로 추천하는 잔이 뭐냐 그랬더니 리슬링 잔이라고 하셔서 제가 리슬링 잔이 있길래 가지고 왔어요. 보면 쉐입이 다 비슷하죠. 사이즈도 비슷하고. 유니버설 잔을 추천드리는 분들은 명확합니다. 내가 10만원 미만의 와인을 마시되 되게 다양한 종류를 지금 경험해보고 있는, 그러니까 와린이 졸업생 정도? 요 잔을 구매해서 쓰시면 레드도 어느 정도 캐릭터 보여주고 화이트도 어느 정도 캐릭터 보여주고, 사실 저는 얘는 샴페인 잔으로도 요새 되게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유니버설은 범용이다. 딱 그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와인 잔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와린이 분들을 위한 가성비 잔을 추천드릴게요. 일단 제가 깜빡 잊고 안 가져왔는데 이 가격대가 조금 부담스럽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거는 리델의 머신 메이드 잔입니다. 리델은 핸드메이드 잔도 만들지만 머신 메이드 잔도 나와요. 핸드메이드 잔이 보통 얘는 블랙 타이니까 유난히 비싼 거고 보통은 하나당 한 10만원 정도 하거든요. 근데 머신 메이드는 2본입에 10만원 정도 해요. 그러니까 반 가격이죠. 내가 와인잔에 투자하는 가격이 5만원이 넘어가는 게 좀 부담스럽다 하는 분들에게는 머신 메이드를 추천드려요. 왜냐면 핸드메이드 같은 감성은 없지만 기능적인 아쉬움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추천드리고, 그 가격도 조금 부담스러운데요, 저는 1, 2만 원대 잔을 사고 싶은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되게 괜히 다이소 가서 유리잔 같은 거 사시지 마시고 <laughs> 리델에서 스테인리스 잔이 나와요. 제가 지난번에 야외 와인 추천편에서도 보여드렸는데 걔는 더 조그만 애였거든요. 얘는 약간 요 모양처럼 나온 잔이에요. 비슷하죠, 볼 모양이. 요런 거는 하나에 10,000원, 20,000원 정도면 구매를 하세요. 와린이 분들이 조금씩 와인을 tasting할 때 드시기에는 또 부족함이 없는 잔이고 세척 용이성 1등이죠. 그래서 와린이 분들한테 이걸 추천드립니다. 번외로 나는 와인을 이제 마시기 시작했고 난 와인 맛 잘 모르겠고 나는 인스타에 매일매일 와인을 업로드하는 게 중요해 라는 분을 위한 잔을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LSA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잔인데요. 이 잔이 유명세를 타기 시작한 건 나 혼자 산다에서 태연님이 키님한테 집들이 선물로 주셨대요. 이게 홀로그램인데다가 이렇게 돌리면서 보면은 무늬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 예뻐요. 인스타에 올리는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번외로 이거를 추천드리는데, 예쁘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지만 와알못이라는 소리를 <laughs> 들을 수 있습니다. 이건 약간 옵션이죠. 왜냐면 내가 와알못이건 아니건 나는 와인이 예쁘게 나오는 게 좋아 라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잔은 모두가 여러분들의 선택의 문제이지 뭐가 좋은 잔이고 뭐가 나쁜 잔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잔에 대해서 하고 싶은 얘기가 엄청 더 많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거 말고 나는 잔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있어. 예를 들면 나는 잔의 종류를 한번 하나하나 짚어서 설명해 줬으면 좋겠어 라던가, 아니면 특정 가격대를 언급하시면서 이 가격대의 잔을 추천해 줬으면 좋겠어요 라는 뭐 이런 등등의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그때 잔 리뷰 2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1000명이 코앞입니다. 여러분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